얼마 전에 제가 로블록스를 했잖아요. 아들이 하던 게임인데 제가 로블록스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아들이 좀 힘들게 하고 있어가지고 대신 키워주는데 어, 제가 해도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렸는데 도와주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분들 전부 다 감사한 마음이고요. 이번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신 분은 로블록스 펀이라는 분이신데 불속성 열매를 하나 주셨어요. 사용을 해보니까 야, 이거 너무 신세계더라고요. 덕분에 굉장히 편하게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었어요. 그 밖에도 게임에 대한 자세한 지식도 전해주셨고 뭐 이거저거 많이 알려주신 것도 있어서 도움이 굉장히 크게 됐어요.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 퇴근하고 아들한테 로블록스 현재 상황을 알려주면서 한번 보여줬는데 너무 만족을 하더라고요. 덕분에 저도 안심하고 웃을 수가 있었어요. 아들이 좋아한다는 거 그 하나만으로도 이틀 동안 고생한 게 정말 한순간처럼 사르르 녹아내리더라고요. 별거 아닌 거 하나로 좋아해주니까 그것만으로도 어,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어느 정도 키우고 나서는 이제 저도 아들이랑 한번 해보려고 제 계정도 현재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. 키우는 중에 느끼는 거지만 확실히 로블록스는 너무 단순 반복인 것 같아요. 아들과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낼 예정이지만 어, 그 이후로는 로블록스는 어, 못할 것 같네요. 너무 지루해요. <laughs> 우리 공주가 하는 점프맵이나 speedrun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은 해볼지는 모르겠는데 킹피스는 글쎄요. 암튼 다들 도움을 주신다고 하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